사시는 곳하고 성함 좀 알려주세요.
예, 청주시 모충동 86에 40번지 살고 있어요.
성함.
박점희.
어르신께서는 고향이 어디신가요?
저는 멀리 경상북도 옛날에 예천 살다가 지금은 제가 결혼하고 울산으로 이사 갔는데 거기서 출생을 했어요. 경북 예천이에요.
남편분은 어떻게 만나셨어요?
저희 시고모님이 대구에 사시는데 거기 가깝게 우리 예천의 고향이 같은 고향이라 우리 엄마 친구였었어요. 고모님이 오셔서 그래 저희 엄마랑 우리 동네에 오시게 되니까 옷가게를 옷보따리 장사를, 옛날에는 보따리 장사잖아요. 옷을 가져와서 제가 사 입고 때가 되면 제가 밥도 드리고 이랬더니 아가씨 우리 친정 조카가 있는데 조카한테 중매를 해준다고 농담인 줄 알았더니 그렇게 엄마가 해달라고 농담으로 그렇게 했더니 어느 날 갑자기 정말 그 총각을 데리고 왔어요. 그 총각이 지금의 남편이에요.
가족관계는 어떻게 되시나요?
삼남매 뒀는데요. 아들 둘, 딸 하나인데 큰아들이 김춘식이고 둘째가 김간식이고 셋째는 딸내미인데 김미정이에요. 많이도 낳지요. 삼남매나 낳았어요.
젊으셨을 때 무슨 일을 하셨어요?
저는 그냥 집에서 살림만 하다가 부모님, 옛날에는 부모님 말씀 듣고 일찍 결혼을 하게 됐어요.
예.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가장 견디기 힘든 그 어려운 고비가 있었다면 그 언제일까요? 그리고 이제 그 고비를 어떻게 넘기셨어요?
처음에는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없는 집에 왔는지 우리 남편이 그냥 고모님 말씀은 부잣집이고 잘 산다 그래가지고 저도 고생 안 하고 그때는 뭐 나이도 어리니까 부모님 밑에 있다가 왔는데 오니까 단칸방 생활을 하는데 그때는 월세로 산 때였었어요. 10달 월세가 없어가지고 10달 세가 없어서 한 달 한 달 달세를 주고 청원군 대머리라 그러는 데는 옛날에 살았댔어요. 청주 시내도 못 살고. 옛날에는 결혼이라고 하니까 일찍 결혼을 했는데 어머님이 연세가 많으니까 아버님이랑 저희들이랑 같이 살다 가라 그래가지고 살림을 안 보내주고 <laughs> 저는 어머님하고 살고 남편은 청주에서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1년 동안 살다가 살림을 놨는데 그때도 옛날이니까 없이 그냥 월세를 나와가지고 그렇게 고생을 하고 살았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그런 힘든 고생을 안 하다가 직장도 없이 그냥 하루 일하고 나면 이틀 쉬고 이틀 일하면 3, 4일 쉬고 그렇게 힘들게 살다가 그래도 남편이 열심히 나가서 노력을 하니까 어떻게 남의 차를 하게 되었어요. 고정으로 하게 되어가지고 열심히 하다가 이제 택시를 사게 됐어요. 택시도 돈도 못 벌어놓고 산다 그러니까
그래도 사시면서 제일 기억에 남는 좋은 일. 좋은 일 뭐가 있을까요? 몇 개 짚어주.
좋은 일은 여러 가지 많았는 것 같아요. 차를 산다 그래 힘들었는데도 나무 차를 하다 돈을 못 벌다가 차를 사놓고는 밤에 잠도 안 오고 다시 나가서 보고 이게 내 차인가 싶고 우리 차인가 싶고요. 돈은 없어 빚으로 샀는데도 친정에서 돈을 빌려오라 그래가지고 열심히 열심히 해가지고 잘 갚고 그게 너무 힘들 때가 제일 생각이 나네요.
대분들한테 뭐 하고 싶은 말씀 있을까요?
우리 아들들은 자랑이 아니라 교대로 지네 아버지 아프다고 너무 자주 와요. 그리고 제가 마음이 약해가지고 열심히 살다가 이제는 애들 결혼식 시켜놓고 살만한데 이니가 아프니까 울면서 <laughs> 울면서 날들을 보냈고 친구분들이 너무 도와주니 그걸로 위로가 됐는 것 같아요. 자식들도 그래서 엄마 생각해서 교대로 딸이 한번 왔다가 뭐 아들이 왔다가 하고 적은 아들 왔다가 뭐 큰 아들 왔다가 하고 자식들이 잘하고 있어요. 요즘에는 조금 좋아지기는 했는데 누워 있다가 이렇게 앉는 것만 해도 이제 걱정은 덜 되는데 처음에는 너무 힘들었어요. 누워가지고 일어나지도 못할.
네, 네. 맞아요. 그래도 이제 그 이용자, 그리고 이제 그 몸이 그 이제 월남 가서 이제 많이 그런 걸로 연결돼서 갈 수도 있겠고,
예, 그래서 그런가 조금 국가에서 도움은 많이 받고 있어요. 지금 너무 누워서 못 일어나는 상태고 이렇다 보니까 처음에는 조금씩 나오더니 지금은 그래도 국가에서 보조를 많이 받고 있어요.
예. 하고 싶은 말씀, 혹시 당부의 말 있으면.
예. 지금까지도 잘해왔지만 지금같이 형제간에 우애있게 잘하고 니들이 꼭 고맙게 생각하시는 분 꼭 한 사람 얘기하고 싶은데
근데 절친한 친구들 있죠. 왜 뭐,
친구분이라고 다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 중에 좋은 친구들도 많이 계시지만 아파 보니까 또 모든 게 다 끝이 나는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어렵게 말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어요.